신의 선생은 갖다 얘 나 몰라라 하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너 혼자 법당에서 기도 받아봐. 뭘 알아? 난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는 뜻이 그거나 똑같아. 기역 니은을 가르쳐줘야 그거를 보고 배워서 공부를 할 거 아니야. 그러면 신의 제자가 너네 네가 호명해 신명만 그분만 호명을 한다 그래서 신에서 손님 데려다 주는 건 아니거든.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학만신입니다.
아, 오늘 주제는요.
응,
예, 신내림을 앞두고 있는 이제 곧 애동제자가 좀 되실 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응, 응, 응,
좀 가장 먼저 좀 확인을 좀 해야 되는 것에 대해서 좀 이야기 해볼까 해요.
응. 어, 말씀 진짜 예, 질문 잘했어. 왜냐면은 지금 너무나 아무나 갖다 무조건 갖다 신을 받아줘 갖고 그냥 얼마 못 가서 또 철파를 하고 막 이런 사람들이 진짜 너무 많아서 안타까워요. 안타깝고 그러는데 어, 첫째는 이 신내림을 앞을 이제 앞두고서는 있는 이제 제자가 되실 분들 마음가짐이 중요하죠.
음,
모든 것이 청결을 해야지 되겠고 내가 진짜 이 신의 몸을 갖다 담겠다는 각오지. 이 신의 길 가는 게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니야. 굉장히 어려워. 그럼 내가 주의할 거, 내가 할 거, 못할 거, 이 저기 어, 자제되는 일이 많거든. 근데 진짜 이 내가 이 길 아니면은 안 되고 이 길을 꼭 가야지 되겠다 하면은 첫째는 신령님이에요.
음, 음,
그리고 내가 주장신이 이제 내 이름은 이제 하고 이렇게 되면은 어 내가 이 누가 이제 주장신이 될 거 아니야.
음.
그러면은 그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내가 이 응답을 받아서 가는 것이 신의 제자거든. 근데 만일에 내가 이 긴가 아닌가 이러면은 신명도 왔다 갔다 해.
어,
안 돼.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진짜 이 길을 가려고 다시 받아보고 해갖고 이거 확실하게 해갖고 나를 잡아서 이 길을 간다고 하면은 죽을 때까지 이 길을 간다는 각오로 가야지. 첫째는 돈 벌기 위해서 신내림을 한다는 사람이 개중에 좀 많아요.
어, 요즘에 진짜 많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많아요. 솔직한 얘기로.
네, 네,
왜? 뭐 무슨 뭐 사업을 하거나 뭐를 뭐 업소를 하거나 뭐 이런 사람들이 아 나 신기가 신내림을 해 이랬고 내리거든.
네.
그러면은 사실상 이게 내리긴 내린다고 하지만 어떻게 하냐, 주위 사람들만 갖다 다 이제 아는 사람들 연결해서 하고 나서는 그때는 그 사람들을 일들을 다 하고 나면은 사실상 제대로 된 일이 없는 거야. 그러다 보면은 법당 또 철파해버려. 그거는 제자가 아니지.
인간의 마음이 들어갔기 때문에 돈으로 보기 때문에 큰 그렇게 못 되는 거예요. 그러나 신내림을 내가 각오를 하고 이 길을 가려고 하는 제자는 돈 욕심은 내지 마라. 오로지 신만 보고 가. 한 길로만 가. 그리고 첫째, 신은 두 가지 일은 주지 않습니다. 내가 신을 받아놓고 뭐 영업을 한다, 뭐를 사업을 한다, 절대 그건 있을 수가 없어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내가 이 내려갖고 오로지 신명만 갖다 한테만 매달리면은 신에서는 도움을 주게끔 되어 있어. 근데 첫째, 이 내림을 갖다 한다 그래서 돈벌이를 생각해서는 하지 마라. 그 말을 저는 꼭 하고 싶고, 마음가짐이 꼭 이 길을 간다고 그런 마음을 먹었다고 하면은 신의 열중을 하고 내가 주어진 이 운명에 대해서 매달리면은 크게 성공할 수가 있다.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봐요. 그렇기 때문에 몸과 마음가짐, 주변에 따로 사소한 말을 들으면 안 돼.
음,
그러다 보면 사람의 마음이 흔들리게 돼.
음,
그러면 내림을 한다고 하다가 갑자기 내림굿 하다가 어, 나 안 할래요 하는 사람이 있고, 왜 돈 많이 들여서 왜 그런 짓을 해. 진짜 내가 이 길을 가지는 마음을 먹었으면은 다 닫아놓고 신의 올바른 신의 선생님이라고 내가 연줄을 잡고 간다고 하면 그 선생님한테 신명한테 맹신하세요. 저는 꼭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
음,
왜 내려가지고서는 신의 선생님 여러 번 바뀌어갖고 고생만 하다 팠나, 가리꾼만 하다 팠나, 그러면은 신의 이 길을 가는 거는 실패작이라는 얘기야.
음, 음,
한 신엄마 신의 부모 밑에서 내가 돈 욕심 없이 모든 것을 다 배우면서 맹신하면서 살으면은 분명히 그 제자는 신의 선생이 일으켜 세웁니다. 그리고 같이 한 길로 갈 수가 있어. 그러나 만일에 돈부터 앞을 세우고 이렇게 한다고 하면은 절대로 안 돼요.
음,
절대로 안 돼. 그건 진짜 명심해야지 돼. 누구를 갖다 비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나 역시 내 자신도 그래. 힘들어. 돈 다 다 갖다 주는데 그거 그냥 막 해서 벌으면 되지.
음,
그러나 내가 여기서 또 선에서 벌어서 내가 딱 할 것만 저는 구분을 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편안한 거야. 왜 우리가 돈 잘 벌자고 이 신의 길을 가는 거 아니야. 팔자가 세다가 보니까 죽어가는 사람, 힘든 사람 살려야지 되고 그런 사명감을 띠고 우리가 신의 몸주가 됐단 말이야.
음,
근데 그런 거 안 하고 나 호화호식하고 나 멋내고 잘 살라고 빌딩 있고, 이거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가짐을 애동제자가 된다면 첫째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섣불리 무조건 구슬한다고 나를 잡아놓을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생각을 하고 또 생각을 해봐갖고 뭐 산에 가서 뭐 내림을 뭐 해본다든지 어찌든지 해갖고 그게 확실하다고 하면은 심내림을 하고 신내림을 압을 뒀다면은 주위 사람이고 뭐 볼 거 없습니다. 내가 오로지 내려서 이 신의 세상 갈 신의 제이의 인생을 하는 거야.
음,
응? 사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로만 갖다 이거 믿고선 가면은 어, 신의 길은 성공을 해요. 성공이라는 게 뭐겠어? 내가 꾸준히 손님을 봐가면서 죽어가는 사람 없는 사람 살려가면서 하는 거잖아.
음, 음,
그러면 성공을 하는 거야. 그러면 손님이 자연적 나를 갖다 믿고 진실이 있는데 어떻게 손님들이 그 진실을 저버리고 다른 데 가겠어요? 진실이 없고 가식이 있기 때문에 다른 데로 가는 거야.
음,
그리고 지금 손님들은요, 벌떼 같아요. 옛날 우리 저기 이 젊었을 적에 이 노인네들 일 세대 이 세대 이제 이런 저기 때는요, 오로지 갖다 이, 이 제갓집 갖다 생기면은 보통 이삼십 년씩 다 갔어요. 구단골이 많이 생겼어요. 내 식구처럼 생각을 하고 저기 뭐 단골들을 했지만 지금은 돈으로 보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돈을 나한테 갖다 주면 좋아하고 그렇지 않으면 전화도 안 받는데 그러면 그 사람들이 떨어져 나가는 거야.
음,
오갈 데가 없는 거야. 그런 제자는 되지 말라는 거. 없는 사람이 없는 대로, 또 있는 사람이 또 만일에 재수를 하고 돈을 많이 받고 재수를 하면 없는 사람은 조금 들어서 그게 본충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내가 진짜 신을 이거는 나 살기 위해서보다도 만인가를 구제하기 위해서 내가 이 신의 몸주가 됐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 신명의 심부름꾼 중간 역할을 하는 거야. 우리가 영매 중간 역할을 하는 거야.
음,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제 그런 가짐으로 가지시고 어, 신을 받으면 실패는 없다고 저는 장담해요.
음. 근데 이제 무속인 분들이 되게 많아진 시기가 통계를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쯤에 가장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신내림을 많이 받았다고 하는데 그 이후로 한 이, 삼 년 뒤에, 그러니까 올해 아니면 작년쯤에 그 퇴성굿이 되게 많아졌다고 하더라고요.
태성꾼 많아요.
왜 이렇게 많아졌어요?
저한테도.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어,
그냥 뭐 돈을 보고 하는 사람이 있고, 또 이제 이 신을 갖다 받았는데 신의 선생이 그냥 내림굿만 하고 너 손님 봐서 굿만 떼와 이제 이런 사람들이 이제 대부분 있을 거야.
네. 어,
그럼 내가 굿을 못 뛰면은 야 너는 안 불러 하면은 이 사람은 모르래. 아무것도 없는 사람.
음,
그래도 그래도 조그만 재산이라도 있다면은 쉽게 얘기해서 어 이런 말하면은 뭐 너무 저기 할지는 모르겠지만 제자가 내리면 육 개월은 내가 놀고 먹을 수 있는 금전이라도 내 곳간에 차여 있어야지 돼.
네.
그거는 왜 그런 줄 알아요? 내가 지금 당장 갔을 때 내가 벌어서 먹고 살아야지 되는 사람은 이 손님이 안 오면 나는 굶어. 그렇잖아.
그쵸, 그쵸.
그러면은 신명을 모셔놓고 만일에 내가 어디 직장 다니면 큰 죄가 되는 것 같아.
음,
그러다 보니까 한두 달 내가 신문 돈을 빚은 져 갖고 내림굿을 하고 신의 선생은 갖다 얘 나몰라라 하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너 혼자 법당에서 기도 받아봐.
음,
뭘 알아? 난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는 뜻이 그거나 똑같아.
음,
기역 니은을 가르쳐줘야 그거를 보고 배워서 공부를 할 거 아니야. 그러면 신의 제자가 너네 네가 호명해 신명만 그분만 호명을 한다 그래서 신에서 손님 데려다 주는 건 아니거든.
그쵸.
그러기 때문에 나 몰라라 하니까는 그때는 어쩔 수가 없으니까는 그냥 직장을 다니든 뭐를 하는 거야.
음,
그러다 보면 제가 짓는 것 같으니까 또 철파를 하고 이중으로.
음.
그러니까 꼭 신내림을 받아야지 되는 사람은 신을 내리라는 거지.
음.
아무나 내려갖고서는 했기 때문에 다 오십 퍼센트 신기는 다 있어, 누구나.
음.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하다못해 나이트클럽을 가든 풍물패가 되든 신난다고 신나게 땀 뻘뻘 흘리고 춤추고 놀잖아. 그게 오십 퍼센트 이게 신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야.
음.
이 오십 퍼센트는 신명이야. 그렇게만 생각하면 돼요. 백 퍼센트 신명에서 춤추는 게 아니야. 다 우리 무쟁이들도 오십 퍼센트 신은 다 있어. 그렇기 때문에 나이트클럽에서 막 춤도 추고 놀잖아. 그런 신풀이 하잖아.
음.
똑같은 거야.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신을 내일 받으려고 하지 말고 뭐 눌러놔가지고 내가 영업을 하든 직장을 다니든 그래갖고서 한 번씩 대화할 수는 있는 거잖아.
음.
근데 이제 제일 이제 저기 한 거는 이 집안 내 대대로 무속인이 있다면 또 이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 어쩔 수 없이 그냥 그 강신무들이기 때문에 내려올 수 있겠지. 어? 세신무도 있고 강신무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무조건 갖다 다 내리는 건 아니야. 근데 아무리 그 집에 신이 있어서 어, 신을 불리는 신이 있다래도 한 군데 오염성수처럼 이렇게 모셔놓고 잘 눌러가면 길을 안 가도 돼요.
음.
안 가도 돼요. 어.
음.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본인들이 뭐 예를 들어서 신병을 알아갖고 계속 먹어도 막 살이 안 찌고 뭐 보이기만 하고 막 이제 환각으로 뭐 뭐가 내려오고 방울루체가 내가 막 이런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가야지 되겠지.
음.
그럼 그 사람들은 오로지 신명한테만 매달리면 돼.
음.
제일 안타까운 게 신을 모셔서 돈을 많이들 들여갖고 신을 모셔놓고 신의 선생하고 떨어지니까 또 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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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빚에 빚에 빚만 지는 거야.
아,
그럼 막 자살하려고 막 그러다가 와서 선생님 살려주세요 하고 와서 보면은 참 과관이 아니야. 참 안타까운 거야. 진짜 그런 제자들 많아요. 철파한 제자들 많아. 그렇지만 그런 제자들이 오니까는 어느 때 내가 진짜 이런 사람 이런 선생이 있을까 할 정도로 진짜 의외롭거든. 근데 진짜 그렇더라고. 그러니까는 이 신내림을 잘 갖다 하시고, 첫째는 신의 선택, 선생님들을 선택도 잘 하셔야지 되겠고, 이제 이 길을 가려고 이제 하시는 분은 몸가짐을 다 하셔갖고 성의와 열정을 해서 오로지 신명한테 매달린다고 하면 분명히 응답은 있습니다.
음.
이제 이, 이 내림을 앞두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다시 한번 마음가짐을 하고, 신의 길은 힘들다는 거. 그러나 힘드나 성공을 하면 재밌어요. 막 이거 다 죽어간다고 하는 사람 갖다 우리가 구슬라도 못해 살려내봐.
얼마나 그 기쁨이 또 사람 하나 살렸다는 그 기쁨이 얼마나 좋은데.
어, 정말 뿌듯하시겠어요.
아, 뿌듯하죠.
어,
아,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아우 내년에 무슨 구슬하겠다 이러면은 진짜 좋아.
음,
어, 그러기 때문에 이 길을 가는 거고.
음,
그러니까 뭐 이 길에 갔다 이 힘든 길도 있지만 재미난 길도 있고 많아요.
음,
잘만 이 길 갖다 선택해서 가시는 분들 괜찮아.
음.
아, 남들 못 입어보는 갖다 색깔대로 옷 갖다 다 입어보지. 좋은 음식 다 먹어보지. 이산저산 구경 잘 다니지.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 이제
물론 힘, 물론 힘든 점도 있다는 거.
그런 힘든 것도 있지만 그런 것도 있어. 그러니까는 힘을 내시고 어, 이 길을 가려고 진짜 마음을 먹으신다고 하면은 열심히 신명한테 매달리라는 거.
음, 음,
어, 남이 안 도와줘요.
음,
내가 스스로 극복해서 잃어가는 거.
음,
신의 선생은 말문만 열어주고 그 앞에서 뒤에서 끌어주고 인도만 할 뿐이에요.
음,
이 길을 가는 제자의 길은 제자가 터득하게 달려 있습니다.
음,
제자가 게을러서는 안 돼. 일찍 일어나야지 되고, 무슨 일을 신의 일이라면 발벗고 먼저 나서야지 되는 것이고, 그런 것이 이 제자의 길이랍니다.
음, 음,
부모가 돌아가셔서도 못 가고 진짜 일을 나가서 일을 하고 들어오는 게 우리의 무속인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이제 잘 감안하셔갖고 어, 신의 길을 가시려고 이제 하시는 분들은 용기를 가지시고 신명을 믿고 의심하지 마세요. 내가 신명을 믿는다고 하면 신명한테 올인하면서 하면은 분명히 신은 거짓말을 안 합니다.
음,
제자들이 거짓말을 하고 인간이 거짓말을 하는 거죠. 신은 도와줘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명심하시고 너무 금전에 돈에만 욕심내지 말라는 거. 그 길은 다 채워집니다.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신내림굿을 바라보고 계시는 제자분들 옳은 제자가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청학만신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